One and two의 카운트. 고종욱 때립니다. 강한 타구 오른쪽에 안타! 오른쪽에 안타! 삼 루를 돌았고 동점을 향해 홈까지 들어옵니다. 세상에 나쁜 공은 없다. 어떤 공이든 안타로 만듭니다.
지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에서 걷어냈어요. 김현수 타구가 오른쪽으로 우익수 뒤로 갑니다.
가나요, 가나요?
담장 밖으로.
올라갔어요.
원투에서 사 구째 밀어냅니다. 왼쪽을 향합니다. 좌익수 라인 안쪽에 페어볼! 이 타구가 적시타가 됩니다. 전준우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. 주자라는 글자가 박승욱을 리그 최고의 타자로
밀어보냅니다. 큼지막하게 뻗어가요.
아, 멀리 가요.
그리고 넘어갑니다.
사 구 왼쪽으로 뽑았습니다. 담장 쪽, 담장 쪽, 담장, 담장! 밖으로! 안쪽!
이, 삼 만루. 삼 득점 뽑아냅니다. 김선민 득점. 일 후에 있었던 변우혁도 득점합니다. 따라붙는 기아. 경기는 한 점 차.
위로 높았습니다. 때립니다. 우중간 타구를 뻗어갑니다. 중견수 뒤로 완전히 갈라놓습니다. 이 루 주자 일 루 주자 나란히 나란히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
맞습니다. 풀카운트 칠 구째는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담장!
넘어갈 것 같은데요.
밖으로! 안권수!
근데 지금 일단 낮게 제스처는 취했거든요.
구자욱의 타구는 오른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.
풀카운트 육 구.
왼쪽.